예.
탈코가 뭔지 아세요?
예?
탈코.
탈코?
예.
금시초문인데요.
맞춰보세요.
탈코. <laughs> 뭐 모르겠어요.
한잘알인데 탈코도 모르세요?
그 한자예요?
탈은 한자인데요.
아, 그거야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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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겠죠. 탈, 탈. 응?
무슨 탈?
벗어날 탈.
예. 반은 맞추셨네요.
코가 또 뭐예요?
코는 코르셋.
아, 아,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요? 아, 그건 좀 심했다.
예.
아, 예.
어쨌든 코르셋에 벗는다는 의미인데요.
그래요?
네.
아, 그, 막, 이, 이 영어하고, 어, 이, 저 한자하고 짬뽕이군요. 음.
여혐이 뭔지 아세요? 여혐?
아, 그 정도야 알죠. 이, 이 여자에다가 혐자 아마 이, 이걸, 이걸 쓸 것 같은데, 틀렸습니까?
네.
잘 모르겠어요. 혐오하다 그럴 때 혐자.
아니, 근데 왜 혐오하는 혐에 여자가 왜 들어있어요?
그, 잘 모르겠는데요.
한자는 여혐 문자라는 말에 동의하십니까?
아, 잘 모르겠습니다. 그럴 리가 있습니까? 예.
아첨할 미, 아첨할 미자를 써보세요.
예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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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말 믿자요?
네.
저 지금 저를 실험하는 겁니까?
예.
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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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, 요렇게 쓰면 돼요. 아침말 미자.
맞았어요.
예.
그러면은 질투할 투,
<laughs> 그래, 그 정도야. <laughs> 그 정도야, 뭐. <laughs> 예?
더러울 치, 더러울 치,
더러울 치, 더러울 치, 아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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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 요 정도는, 응, 응.
예. 더럽힐 독.
더럽힐 독, 아, 더럽힐 독, 요, 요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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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죠?
제가 지금까지 왜 이걸 쓰라고 했을까요? 받아쓰기를.
지금 저 한자를 아는지, 아는지 테스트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?
근데 왜 이 글자들은 다 여자가 있을까요? 들어있을까요?
그건 잘 모르겠는데요.
왜 한잘알인데 모르세요?
아이, 뭐, 모를 수 있지. <laughs>
따라죽을 촉.
그거 모르겠는데요. 어떻게 쓰는 거예요?
일단 여자 여자가 들어가겠죠?
어, 그, 그리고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,
그 다음에 디귿을 거꾸로 그리세요.
디, 디귿을 거꾸로 그려라.
네, 옆에다가. 아니, 여자 옆에다가.
디귿을 거꾸로 그려라.
네.
그럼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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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되나?
그건 디귿이잖아요.
아, 그럼. 디귿을 거꾸로 그리면, 이렇게?
네.
예.
그리고 그 지금 맨 위에서 밑에까지 쭉 그으세요.
예. 예. 어, 이렇게?
네.
예.
그 다음에, 어,
아, 뭔지 알겠어요. 뭔지 알겠어요. 뭔지 알겠어요.
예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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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죠.
예, 맞았어요.
요거.
예.
저, 점 두 개, 점 두 개. 이렇게. 그렇죠?
네. 따라 죽을 촉은 왜 이렇게 쓰나요?
아, 아, 여기 잇는다, 연결한다, 잇는다는 뜻이 있거든요.
네.
이 연속, 연속할 때, 그렇죠?
이어서 죽으라는 거예요?
그, 이어서 저 남자가 죽으면 따라서 죽어라.
정말 한자는 여혐 문자네요.
<laughs> 아이고, 그러고 보니 또 그런 면이 좀 있네요. 그런데 한자에는 여자가 들어있어도 좋은 글자가 많아요.
네. 네.
자, 예를 들어서 이 세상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, 요즘은 모르는데, 요게 아들, 딸이거든요.
써요?
요게 자식이거든요. 요게 여자가 아기를 낳아가지고 처음에 응애하는 걸 안고 있는 모양이 얼마나 좋아요. 그래서 좋다는 뜻이 이렇게 나온 거예요. 응?
아빠는 안 좋아해요? 왜 엄마만 좋아해요?
아. <laughs> 엄마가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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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좋아할 것 같아요.
아, 정말요?
그 다음에 또 요, 요런 글자, 예를 들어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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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있죠?
예.
요, 뭐, 뭘 알아요? 요 왕비 할 때 비자예요.
예.
왕비 얼마나 좋습니까? 누구나 다 왕비가 되고 싶어 하잖아요. 그렇죠?
아니요. 왕이, 왕이 되고 싶어 하지.
아니에요? 아, 아, 그런가? 그럼 요거는 좀 생략.
네.
그 다음에 요, 요런 글자, 요, 요, 요거, 요거. 모든 걸 시작하다 할 때, 시작이라는 시자에 여자가 들어가요.
아.
그 다음에 이 만나다 할 때도, 그, 만나다 할 때 구자가 있는데, 구자.
네.
예? 구. 이것도 여자가 들어가요. 만나다. 만남이 얼마나 훌륭한, 그, 좋은 거예요.
어.
그렇죠?
예.
그러다가 제일 좋은 건 뭐냐면, 이 여자를 우선 이래놓고, 위에 이래놓고, 그 다음에 이래놓고, 이렇게 획수가 왔다 갔다 하는데, 원래는 이렇게 쓰지 않고, 이렇게, 그죠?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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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쓰는데, 이게, 이게 뭘까요? 위엄, 위력, 위, 위, 위. 이럴 때 여자가 들어가잖아요. 여자, 여자가.
예.
그 위에 있는 게 무기인데, 무기를 든 여자. 그러니까 권력을 잡은 여자.
어.
이렇게 좋은 것도 많이 있어요.
이게 끝인가요?
완전, 어, 아, 뭐 갑자기 생각이.
마지막으로 하나 더 없나요?
아, 네. 아, 아, 정말 한 게 있다.
예.
여자가 들어가서 좋은 한자. 그죠? 용서할 서자. 응? 사랑으로, 응? 모든 걸 포함, 감싸고 용서하는 서. 유학에서 가장 그 이 인, 인과 거의 대등한 이 의미를 가지고 있는 서자에도 여자가 들어가잖아요. 얼마나 좋습니까?
음.
응?
여자는 용서만 하라는 건가요?
그, 그, 그건 참.
그런데 우리 뭐 솔직히 얘기해야 돼.
네.
솔직히 이게 왜 그 이 여자가 들어간 이 여자가 들어간 글자가 한 십 분의 구 정도는 나쁜 뜻으로 돼 있어요.
예. 왜요?
남, 남자들의 사회가 되고부터 그때 글자가 만들어졌는데, 글자 결국은 한자를 이 남자들이 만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억눌린 거 있잖아요.
네. 뭐가 억눌려 태어났더니 부계사회인데.
아니,
네.
아니 부계사회라도 말이 부계사회, 집에서는 남자들이 맥을 못 추잖아요. 옛날도, 옛날은 지금은 똑같아요. 그래서 아, 스트레스를 풀려고 그냥 만들었어요.
그래서 그런 건가요?
그래서 이해하셔야지.
아.
그러니까 그
한잘알은 반성하십시오.
<laughs> 아니 저는 집에서 가족 중에 가족이 네 명인데 랭킹 사 위라는 거 이 세상에 다 아는데
한잘알은 앞으로 한잘알로서 여자가 들어가는 좋은 한자를 만들어야겠습니다.
뭐 그렇게 <laughs> 노력해 보겠습니다.
네, 한번 만들어 볼까요?
아, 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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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력해 보겠습니다. 노력해 보겠습니다.
한번 만들어 봅시다.
응?
여자가 들어간 좋은 글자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.
아, 그러면 제가 하나 만들어, 이거, 이거 어떨까요?
네. 예.
이거.
네네네. 이거 여자 셋 있으면 간사약간 아닌가요?
이래가지고, 아, 아니요. 얘 네 명이 훌륭, 훌륭할, 응? 훌륭할, 어, 훌. 이렇게, 이렇게 만들면 어떨까요?
아.
앞으로. 네 명이 모여서 각각 훌륭한 의견을 내세워가지고 아주 좋은 결론을, 훌륭한 결론을 내린다.
네.
이런 의미를 담으면 어떨까 싶습니다.
아. 그럼 좋겠습니다.
네. 괜찮, 괜찮죠?
네. 예.
뭐, 하면 하나 더 붙여도 괜찮아요. 이래가지고 다른 뜻으로 아주 끝내줄 끝, 이렇게.
<laughs> 예.
끝내줄, 끝내줄 끝자, 이렇게 만들어서 이 사람들이 받아들이고 인정을 합니다. 그래서 한자는 지금 십여만 자가 되는데 오늘도 만들어지고 있다.
예. 예.
이 끝난 게 아니에요. 늘 만들어지고 있어요. 한자는. 알겠죠?
예, 앞으로
그리고 별로 안 쓰이는 건 도태당하고, 도태당하고.
예.
응? 대사가 늘 이루어지는 문자 한자.
좋은 한자를 만드셔야겠습니다.
그렇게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한잘알.
네. 한잘 알.